이랑 같이 지갑에 들고 다니시면서 아, 내가 인공 심박동기를 넣은 환자구나 라는 걸 인지하고 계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제 기계를 넣고 나서 뭐 일상생활에 제약이 많은 건 아닌데 내가 인공 심박동기를 넣은 환자구나 하고 기억하시고 저희에게 얘기하셔야 될 게 조금 몇 가지 조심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이 기계가 지금 모형이에요. 이거랑 똑같이 생겼고 무게도 똑같아요. 가장 비슷하게 생긴 모형에서 한번 만져보셔도 되고요. 요거는 지금 살 밑에 살을 살짝 째서 여기다가 넣, 왼쪽에다가 넣어 놓은 거고, 줄 두 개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데 심장 안에 줄이 두 가닥 들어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 이 기계는 심장에 들어간 게 아니고 그냥 가슴에 살을 째서 그 안에다가 넣어 놓은 겁니다. 줄을 왜 두 가닥을 넣었냐 하면 이제 기계는 여기 있다고 치고 하나는 요 위에다가 넣고 하나는 요 아래에다가 넣었어요. 이 줄의 역할이, 전기줄의 역할이 첫 번째로 심장의 전기 신호를 읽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 위 아래 하나씩 넣어놨잖아요. 그래서 위에 신호가 아, 잘 나오는구나. 그러면 아, 이 신호가 전기줄 타고 밑으로 쭉 내려가서 밑에서도 잘 나오는지 확인을 해주고, 지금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전기줄이 끊겨 있으니까 어, 위에서는 신호가 잘 나오는데 아래에서 안 나온다 하면 두 번째 역할이 전기를 톡 쏴서 심장을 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지금 그 갖고 계신 모니터 달고 계셨던 걸 확인을 해보니까 실제 요 위에는 일을 잘 안 하고, 왜냐면 신호가 잘 나오고 있으니까 일 잘 안 하는 요 아래쪽만 이렇게 전기가 들어가는 걸 보고 왔어요. 그리고 그래서 요 위아래 두 가지 심장 두근두근 맞춰서 잘 뛸 수 있는지 일부러 두 가닥을 넣었습니다. 지금 살은 째, 째놨고 그 안에를 녹는 실로 꿰매놨기 때문에 따로 뭐 실밥을 뽑거나 할 필요는 없이 그냥 그대로 계시면 되고요. 지금 소독해 놓으신 게 아마 투명한 필름으로 붙여놨을 거예요. 그거는 일부러 집에 가서 물 들어가지 말라고 그 방수 테이프로 붙여놓은 건데, 집 가서 큰 문제 없으면 소독을 따로 챙기지 마시고 그 다음에 한 이 주 정도 뒤에 오시라고 말씀드렸을 건데 그때까지 그냥 유지하시다가 다음에 오셨을 때 소독을 해드릴 거예요. 일부러 저희가 삼 중, 사 중으로 소독을 해놔서 오히려 더 자주 챙기면은 더 오염이 된다고 해서 일부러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어, 만약에 집에 가서 생활하시다가 뭐 나도 모르게 떨어졌을 수 있잖아요. 그때는 동네 병원 가셔서 그 임시로라도 소독을 하시고 날짜 맞춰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무슨 내과로 가야 되죠? 동네?
어, 그냥 일반 동네 내과에서는 다 소독을 다 해줄 거예요.
아, 내과요?
네, 그냥 동네 병원은 다 어차피 소독은 할 수 있는 병원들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샤워는 하셔도 되고 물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샤워는 하셔도 되는데, 다만 여기다가 직접적으로 물을 막 쏘지는 마시고 그냥 간단하게 씻는 정도는 괜찮습니다.
어. 음, 그러면은 샤워는 어떻게 하죠? 음, 음.
머리 감고 하시는 정도도 괜찮고요.
그리고 살이 아무는 데는 한 달 정도 걸리는데 이제 환자분들마다 살성이 다르기 때문에 겉에는 다 아물어도 속까지 다 아물지 않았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환자분들마다 많이 걱정을 하시는 게, 아, 이거 한 몇 달 지났고 이거 상처는 다 나은 것 같은데 왜 아직도 좀 뻐근하고 아픈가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한 두세 달 정도는 그래도 그냥 다 완전히 아무는 과정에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정도까지 막 못 견딜 정도가 아니면 살짝씩 뻐근하게 아픈 건 괜찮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집에 가셔서 나중에 이제 이 주, 삼, 이 주 뒤에 오셔서 이제 소독 떼보시면 상처 어떻게 생겼는지 확인을 해드릴 건데 약간 튀어나와 있어요.
음.
이 기계가 아무래도 살 밑에 파묻은 거다 보니까 약간 튀어나와 있는 게 정상이고 너무 흉하진 않고요.
음.
살짝 튀어나와 보이는 게 정상이고 만져지는 게 정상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만져질 거예요. 근데 만약에 살이 조금 더 빠지면 조금 더 튀어나와 보일 수 있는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예.
이런 절차로 시술이 됐었고, 혹시 여기까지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아니요.
더 없으신가요?
음.
그러면 이제 박동기를 넣고 나서 주의해야 될 게 여기 자세하게 적혀 있어요. 이거는 한국의 부정맥 협회에서 환자분들 읽어보세요 하는 종인데 워낙에 자세하게 잘 적혀 있는 좋은 자료여서 제가 환자분들 읽어보시라고 가져왔고요. 워낙에 자세하게 적혀 있는데 지금은 대표적으로 환자분들 많이 하는 거, 대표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것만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리면 세 가지를 주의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첫 번째가 전기하고, 두 번째가 자석, 세 번째가 진동.
아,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것 때문에 일상생활에 제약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되는 게 몇 가지 있어서 적어드리는 거예요. 이건 다 사람 몸에 통하는 전기, 너무 가까이 있는 자석 이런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만 써놓으면은 뭔지 몰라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이게 사람의 전, 심장 전기 신호를 읽는 기계다 보니까 사, 만약에 몸에 전기가 통하게 되면 이게 내가 심장이 뛰는 건지 안 뛰는 건지 헷갈릴 수 있어요. 워낙 똑똑한 기계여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실제로 내가 심장이 잘 뛰고 있는데 어, 안 뛴다고 착각해서 불필요한 전기를 막 쏠 수도 있고, 그러면 배터리가 빨리 닳고요. 두 번째는 심장이 잘 안 뛰고 있는데 어, 심장이 잘 뛴다고 착각을 해서 전기를 쏴야 하는 상황에서 얘가 그냥 일을 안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세 번째로 가장 최악의 경우에는 기계가 망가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이렇게 몸에 통하는 전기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물리치료 많이들 받으시죠. 물리치료 받으면은 이제 몸에 따끔따끔한 그 전기치료 많이 하잖아요.
음,
그 몸에 통하는 그 전기치료만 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거를 또 환자분들이 이렇게 얘기하시긴 어려우니까 그 아까 전에 말씀드린 환자 카드 있잖아요. 그걸 갖고 다니시면서 뭐 병원 치료 받으실 때나 이럴 때 다 보여주시면 알아서 그냥 피해가지고 해주실 거예요.
저기 그러면은 혹시라도 이제 압력, 그러니까 높은 비행기를 탄다던가 아니면은 뭐 종일 빠른 걸음으로 해서 심장이 막 뛴다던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뭐 특별한 주의사항은 없나요?
<clears throat> 네. 네. 어, 워낙에 제가 운동을 많이 해서 심장이 빨리 뛰는 건 이 기계가 워낙 똑똑한 기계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은 다 얘가 읽어요.
아까 전기 뭐 저, 자석. 음, 음,
그래서 큰 문제가 아니다라고 얘- 얘 생각을 할 거고, 만약에 얘가 생각했을 때 그런 게 아니라 어, 부정맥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 나중에 다 기록이 남습니다.
음.
그거는 검사할 때 저희가 알려드릴 건데 따로 말씀을 또 드릴게요.
아, 그럼 심장 박동기 안에 그 배터리가 따로 들어가 있나요?
이게 지금 배터리랑 그 회로가 여기 안에 같이 있는 건데 열어서 배터리만 뺄 수는 없어요.
예.
그냥 이 기- 자체가 일체형이고 한 십 년에서 십이 년 정도 쓰는데 만약에 이게 배터리가 다 되면 다시 살을 살짝만 째서 선은 그대로 두고 이 기계를 바꿔야 됩니다.
어, 아, 아, 기계로 교체를 하는구나.
네. 한 십 년에서 십이 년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물리치료,
몸에다 몸에다 기계를 넣고.
물리치료를 조심해야 돼.
전기, 뭐 따뜻한 거 올리거나 아니면 뭐 적외선 쬐거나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전기 치료만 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그 카드를 갖다 주시면 의사가 알아서 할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걸 항상 갖고 다니시고,
음,
음,
또 두 번째로 한의원에서 침 맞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침은 상관없어요. 근데 전기침을 맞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전기침도 맞으면 안 됩니다. 큰일, 그거는 제가 하지 말라고 일부러 빨간색으로 쓰고 있어요.
그 부위에만 전기침을 안 맞으면 된다라는 말씀.
아니요, 몸, 몸 전체 전기침 통하면 안 돼요.
아, 몸 전체예요?
예.
아.
안마기계 같은 건 괜찮죠.
아니요, 안마 의자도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건데 이건 진동 때문에, 심장의 진동 때문에 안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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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봉침 같은 경우는 괜찮나요?
봉침이 그 벌 봉침 말씀이세요?
예, 예, 예.
아, 그건 그건 상관없을 것 같은데요.
예, 왜냐면 보통 이제 한의원에서 전기침도 있고, 봉침도 있고, 일반 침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예. 예, 그 봉침은 상관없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몸에 전기가 통해서 얘가 부정맥이라고 인식을 하고 이 심장 신호를 헷갈리게 하는 그런 걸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봉침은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그럼 만약에 그 건전지 넣고 하는 시계 있잖아요.
시, 시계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시계. 응, 괜찮아요.
예, 일상생활에서 하- 사용하는 전기기구도 다 괜찮아요. 뭐 드라이기, 뭐 티비 보는 것도 상관없고
음, 음. 휴대폰 뭐 이런,
전기장판 이런 것도 괜찮아?
오븐도 상관이 없는데 전기장판도 사용하셔도 돼요. 근데 저희 흔히들 막 얘기하는 뭐 자기장 많이 나와서 몸에 안 좋다 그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음,
뭐 전기장판이나 전자레인지나 그런 것들
음, 음,
음,
사용은 하셔도 되는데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 그 돌려놓고 삼 분, 사 분 그 앞에서 계속 기다리시면 조금
음, 그건 안 좋다.
음,
어지러울 수 있어요.
네네.
네, 그런, 그건 좀 돌려놓고 딴 데 계시다가 다 끝나면 오시는 게 낫고요.
음, 음, 음,
전기장판도 왜 흔히들 막 자기장 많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응,
그 온도 조절기 있는 쪽에서 좀
음,
응, 응, 응,
전기가 나온대요. 그래서 그거를 심장이랑 멀리, 보통
음,
어,
온도 조절기가 머리 쪽에 있잖아요. 그걸 뒤집어서 발치에다가 놓고 주무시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응, 어,
음.
뭐 그 가전제품 중에서 주의할 건 그 두 가지 정도 될 것 같고요.
침대 전기?
전기장판.
발치에다 놓고 쓰라고요?
예, 뒤집어서 쓰시면
네네네.
뒤집어서.
됩니다.
그 조정하는 거를.
조절하는 거를 발줄.
음,
그리고 전자레인지
그것도 그러면 내그 메터 그거 전기 메터
그거 그래 발 쪽으로 놔야지.
그리고
없는 거를.
그쪽으로 다
어.
전자레인지 맞아요. 그리고 특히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핸드폰 다 쓰셔도 돼요. 이쪽 왼쪽으로 전화 받고 하시는 것도 다 좋은데 가끔씩 이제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요 포켓에다가 핸드폰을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면 요 자켓 안주머니.
음,
응, 그건 안 돼.
오른쪽은 상관이 없는데 여기 딱 넣어버리면 너무 이, 이 인공 심박동기랑 가까워요.
가까워.
그래서 여기다가만 놓지 마시고 또 핸드폰에다가 나도 모르게 졸리면은 이렇게 올려놓고 잘 수
음,
놓고 잘 수가 있어.
있잖아요. 어, 여기다가만 올려놓지 않으시면 그냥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음, 그, 그런 거는
어.
응, 응.
멀어야 되고.
음, 조금 멀어지는. 근데 뭐 왼쪽으로 전화 받고 이래도 이 정도는 다 괜찮아요. 그냥 닿지만 않게 해주세요. 뭐 잠깐 닿는 게 아니라 여기 넣으면 막 몇 시간 이렇게 있으니까 그런 것만 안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